참혹했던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스물일곱 살의 영국 병사 헨리 텐디는 프랑스 전장에서 부상당한 적군을 마주하게 됩니다. 독일군 소속이던 이 병사는 큰 부상을 입은 상태였는데 고민하던 그는 병사의 총을 빼앗고 자국으로 돌아가도록 아량을 베풀었습니다. 독일군은 고개를 숙여 인사한 후 사라졌는데요. 그리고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이십 년이 지난 천구백삼십팔 년 텐디는 영국 총리로부터 전화를 한 통 받습니다. 히틀러가 감사 인사를 전하더라 라면서 말이죠. 텐디가 살린 독일군 병사는 다름 아닌 역사상 최악의 전범 아돌프 히틀러였죠. 이 사실을 알게 된 텐디는 팔십육 세로 생을 마감할 때까지 히틀러를 쏘지 않은 사람이라는 낙인을 가지고 살았는데 인류 최악의 범죄자를 살려주는 실수를 저질렀다고 평생 자책하며 살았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목숨을 구한 히틀러는 독일 국민들을 결속시킨 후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독일이 가진 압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유럽을 뒤흔들어놨죠. 티거 전차, 엠피 사십 기관단총, 에스티지 사십사 돌격소총, 펜저파우스트, 유보트 등 독일이 개발한 무기는 당시는 물론 현재까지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전쟁은 기술의 발전을 낳습니다. 그리고 기술의 발전은 그 국가에 대한 신뢰도로 발전하고 이 신뢰도를 바탕으로 선진국이 되는 전철을 밟습니다. 독일이 정확히 그러한 케이스인데 현재까지도 독일은 제조업 강국이라는 고정관념 덕분에 국제거래에서 상당한 이득을 보고 있죠. 그런데 독일이 전차를 만들고 유럽을 벌벌 떨게 만들던 시기, 한국에서는 소달구지를 끌었습니다. 전차는커녕 자동차나 오토바이 하나도 만들지 못해 가축의 도움을 받아 이동하고 가축의 도움을 받아 농사를 지었죠. 그런데 백 년도 지나지 않아 지금 소달구지나 끌던 한국이 유럽을 벌벌 떨게 만든 제조업 강국 독일의 아성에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스멘터리입니다. 동막골은 저리 가라 할 만큼 산골에서 태어난 저는 어릴 때 아버지를 도와 소를 부려봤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여섯 살 때부터 산으로 끌고 가 꼴을 먹였고 저녁 나절이 되면 다시 외양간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꼴을 먹이지 않는 날에는 아버지가 소 뒤에 쟁기를 달고 밭을 가는 모습을 구경하며 농사는 당연히 소가 지어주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집에서 트랙터가 로타리를 치고 골을 만들고 멀칭까지 하는 모습을 보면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그런데 한국이라는 국가를 보며 격세지감을 느끼는 국가가 있습니다. 독일인데요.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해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당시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일본이 강제로 조선을 식민지배하면서 군사력이나 무기는커녕 스스로를 지킬 여력이 모자라 중국에서 없는 돈을 끌어모아 광복군을 만들었죠. 사실 무기 분야에서 독일의 위상은 대단합니다. 이 차 산업의 기본은 기계와 화학 분야인데 제일, 이 차 세계대전 중 무기를 개발하며 축적된 기술력 덕분에 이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장은 보통 구매자가 협상 우위에 있지만 독일만큼은 판매자가 갑질한다는 말이 나올 만큼 독일제 제품에 대한 명성은 가히 상상을 초월하죠.
제이 차 세계대전 패전국인 관계로 전쟁 후 오랫동안 무기를 개발하고 보유하는 것에 제한을 받았음에도 현재 전세계 방산시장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강국입니다. 특히 육군 강국답게 전차와 자주포 등 지상군 무기는 오히려 미국을 앞서 있는데요. 한국 역시 독일제 무기에 대한 갈증이 있었습니다. 한국 전쟁을 겪으며 기갑 무기에 한이 맺혔었는데 독일과 한국 사이에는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북한에 비해 부족한 기갑 전력을 보충하고자 한국 정부는 미국의 엠 육십 전차의 면허 생산권을 요청했었습니다만 단칼에 거절당했습니다. 기존에 공급한 엠 사십팔 전차면 충분하다는 것이 거절 사유였죠. 물론 지미 카터 전 미국 대통령과 박정희 전 대통령의 사이가 악화일로를 걷고 있었다고는 하지만 당시 예멘과 에티오피아에도 엠 육십을 공급했다는 점을 본다면 상당히 모멸감이 느껴지는 결정이었습니다. 결국 한국 정부는 서독과 접촉에 나섰죠. 당시 서독은 레오파르트 투 전차의 개발을 완료한 후 실전 배치를 눈앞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 곧 단종될 레오파르트 원의 생산시설 전부를 한국으로 이전하고 이를 기반으로 엠 육십에 버금가는 레오파르트 원 한국형을 개발해 공급하겠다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생각도 못한 제안을 받은 한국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검토하기 시작했고 미국의 발등에 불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당시 미국과 독일은 기갑무기 시장에서 경쟁 관계에 있었기 때문이죠. 결국 미국 정부가 한국 정부를 설득해 한국이 최초로 요구했던 엠 육십보다 성능이 뛰어난 엠 원 에이브럼스 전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 엠 원을 기반으로 탄생한 것은 한국군 주력 전차인 케이 원입니다. 미국에게 거절당하고 서독이 던져준 미끼를 덥석물 정도로 다급했던 한국과 독일 사이에 충돌 지점이 생긴 것은 비교적 최근입니다. 북한과 끝나지 않은 전쟁을 이어가는 과정에서 한국은 지상무기, 특히 전차와 자주포 분야에서 비약할 만한 발전을 이뤄냈습니다. 특히 자주포의 경우 독일의 펜저하우비츠는 현존 자주포 중 최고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는데, 이는 한국이 자랑하는 케이 나인 자주포 최신 개량형인 케이 나인 에이 투와 비교해도 성능 면에서 앞섭니다. 하지만 한국이 크지 않은 성능 차이, 합리적인 가격, 현지 생산 지원 등을 통해 유럽 시장을 장악하고 있어 독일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텃밭을 빼앗긴 느낌을 받습니다. 상당히 불편할 수밖에 없죠. 여기에 현재 호주에서는 한국의 레드백 장갑차가 독일의 링스와 치열하게 경쟁 중인데 둘 중 누가 호주의 선택을 받을지 모를 만큼 강력한 경쟁자가 되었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미국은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일 년 사이 백 개국 이상의 국가에 무기를 판매하면서 전 세계 무기 판매량의 삼십팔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이 위 러시아, 삼 위 프랑스, 사 위 중국, 오 위 독일을 전부 합쳐도 미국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만큼 압도적으로 세계 무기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것인데 한국은 이천십오 년, 이천십구 년 십 위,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 년 구 위에 이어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일 년 팔 위를 차지하며 매년 비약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터키, 인도, 핀란드, 에스토니아 등의 케이 나인 자주포, 인도네시아, 필리핀, 이라크 등의 티 오십 고등훈련기, 중동 등의 대전차 유도무기 현궁, 영국, 노르웨이 등의 군수지원함 등 아시아, 유럽, 중동 할 것 없이 꾸준히 무기를 수출 중에 있으며 인도네시아의 천사백 톤급 잠수함, 티 오십 고등훈련기, 최루탄, 물대포, 장갑차 등 대대적인 판매로 수출액이 급상승했습니다. 이를 금액으로 볼까요? 우리나라의 방산 수출은 이천십칠 년 삼십일 점 이억 달러, 이천십팔 년 이십칠 점 칠억 달러, 이천십구 년 삼십 점 팔억 달러, 이천이십 년 삼십억 달러, 이천이십일 년 칠십이 점 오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그 증가폭이 대단합니다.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일 년 한국은 전세계 무기 수출 점유율이 지난 오 년 대비 무려 백칠십칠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시프리가 조사한 육십 개국 중 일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고 인도의 백십구 퍼센트를 훌쩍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같은 기간 미국이 십사 퍼센트, 프랑스가 오십구 퍼센트 증가한 반면 러시아, 중국, 독일은 전부 감소했습니다. 중국의 경우는 지난 오 년 대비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군사굴기를 무색했죠. 그런데 내년에 발표될 자료에서 한국은 분명 순위가 상승할 것이 확실시됩니다. 적어도 영국만큼은 확실히 뛰어넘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왜냐하면 올해 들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한국산 무기 수입이 급증했기 때문이죠. 지난 십일월 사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폴란드 군비청과 이백삼십 밀리미터급 다연장 로켓 천무를 수출하는 삼십오억 달러 규모의 일 차 이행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 시점에 한국의 무기 수출액이 이미 백칠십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연평균 삼십억 달러를 유지하던 것이 이천이십일 년 칠십이억 달러로 증가했고 올해는 벌써 백칠십억 달러로 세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어쩌면 목표로 세운 세계 사 대 무기 수출국에 가까이 다가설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무기는 왜 이렇게 독보적으로 세계 시장을 장악해갈 수 있는 것일까요? 정답은 후발주자로서 선진 방산국과 다른 전략을 채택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전문가들과 기술자들의 영혼을 갈아 넣어 개발한 무기를 수출한다는 것은 쉬운 선택이 아닙니다. 세계 일, 이 위를 차지한 미국과 러시아는 이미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현재까지 자신들의 모든 역량을 쏟아부어 무기를 개발했고 이러한 기술은 극비 중에 극비로 취급됩니다. 완성품 하나라도 수입하는 순간 이는 모든 전문가가 모여 분해와 조립을 거치면서 기술이 전부 탄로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꼭 필요한 순간이 오더라도 기술 이전을 극도로 제한하고 있어 무기 수출 순위는 일 세기가 지나도 바뀌기 어렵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또한 수천억을 투입해도 개발된다는 보장이 없고 이를 완성한다 하더라도 수입할 고객을 확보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입니다.
그런데 국제 무기거래 시장은 기본적으로 정찰제가 아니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 확보가 관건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자면 한국산 무기는 세계 시장에서 가성비가 우수한 것으로 정평이 나 있고 유지 및 보수에 있어 상당한 신뢰도를 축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후발주자인 만큼 기술 이전과 교육 등에 있어서 여타 선진국처럼 회피하거나 꺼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구매국의 요구를 수용합니다. 어차피 파헤쳐질 기술이라면 아예 적극적으로 수출의 실리를 택하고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기술을 적용해 신무기를 개발한다면 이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제조업 강국이자 세계 최고 기갑 장비를 보유한 독일의 아성에 한국은 지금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현존 최강이라는 레오파르트 투를 허물고 폴란드 전차 도입 사업에서 유일하게 폴란드의 요구를 충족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으며 케이투 전차가 유럽 시장에 최초로 진출했고 노르웨이에서도 상당히 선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삼 대 필수 기갑 장비 중 하나로 꼽히는 장갑차 역시 독일의 링스와 경쟁 중이며 호주의 최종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트로에서 언급했듯이 독일이 전차로 유럽을 벌벌 떨게 만들었을 당시 소달구지나 꿀던 한국이 이제 독일의 아성을 무너뜨릴 경쟁자가 됐다는 점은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는 반전입니다. 설령 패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국산 무기가 독일 무기의 가장 강력한 대항마가 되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가치 있는 도전입니다. 물론 급격하게 변화하는 국제정세 덕분에 반사이익을 얻은 것도 있지만 쉽게 오지 않는 기회인 만큼 경쟁력을 상실하지 않도록 끊임없는 노력을 경주해야겠습니다. 조만간 일제시대 때 사라진 제주 흑소와 세계 최초로 한국인이 개발한 황금광어에 대한 직접 촬영 영상과 인터뷰 영상이 공개됩니다. 곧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